레위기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길 바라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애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켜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성들을 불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희는 밭에 봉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죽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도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죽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름인을 위하여 내버려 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 이름으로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내 이웃을 역갑하지 말며 석취하지 말며 품꾼을 사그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며 너는 기 먹은 자를 저주하는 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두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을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에 들어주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도전하지 말고 공으로 사람을 재판할 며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도, 내 이웃을 피를 흘려 이익도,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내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니라. 아니하리라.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 지어다. 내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민시키지 말며, 내 밭에 두 종류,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를 직조한 옷을 입지 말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여종 곧 아직 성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받을 일이라 그러나 그들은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라 그 남자는 속건재물을 곧 속건재물 수장, 속건재 수장을 해목분 해방문 여호와께로 끌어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석권제의 수장으로 여호와 앞에 속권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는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어든 그 열매를 아직 할례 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되 곧삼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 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에는 그 열매를 먹는, 먹을지니 그리하면 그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핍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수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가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을 분신하지 을 말며, 문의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딸을 더럽혀 창녀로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기히 여겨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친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 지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쌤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너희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름이니 너희 땅에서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음인을 너희 중에서 나은 자와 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애굽 땅에서 걸음이 되어 있었으리야 나는 너희의 하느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를, 길이나 무게나 양을 셀때 불을. 주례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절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예바와 공평한 힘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위기 이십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떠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르내든지 이스라엘에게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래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끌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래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했습니다. 그가 그의 시식, 자식을 블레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붙분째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블레을 음란하게 생기는 사람, 모든 사람을 그들을 백성 중에서 끌으리라. 착신한 자와 박승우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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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성 중에서 끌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지례를 지키며 행하라. 나는 너희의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여 저주하였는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가늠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가 아내와 가늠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 죽일지니라. 주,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는즉 둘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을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 아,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다 기증한 것이 가증한 일의 행함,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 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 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르린, 불사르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 을 하려함이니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 하여, 가까이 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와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가다가 그 여자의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끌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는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인 여인과 동침하여 그 하체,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 남자고 남자는 여, 그 여자 여인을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냈음을 냈었음인즉 둘다 백성 중에서 끌어지리라 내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철부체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범죄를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승모와 동침하면 그의 승모는 그의 승모의 하체를 범하, 범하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를 아내로, 아내를 데리고 살면 부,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하, 범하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키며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을 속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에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이 여겨 보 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그 땅을, 그땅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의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짐승이, 부정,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수, 소유로 삼으라고 너희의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여자나 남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는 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 그를 치라. 그들 의 피각, 자기 들에 게로 돌아가 리라.